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해송기정의 맛있는 잔기지떡 기본 팥 오십 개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쫄깃하고 부드러운 떡의 풍미를 느껴보세요. 만 구천구백 원에서 만 오천구백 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촉촉하고 부드러운 백 퍼센트 국내산 쌀로 만든 방울기정떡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잔기지떡을 만나보세요. 아침 식사 대용이나 답례떡으로도 훌륭해요. 삼 위입니다. 촉촉하고 부드러운 무앙금 잔기지떡을 만나보세요. 개별 포장으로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으며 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떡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신사임당떡 제주쑥 잔기지떡 스물다섯 알 햅쌀 백 퍼센트로 만들어 더욱 든든하고 맛있는 간식이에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촉촉한 잔기지떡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정성 가득 발효 팥앙금 잔기지떡 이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촉촉한 앙금과 쫄깃한 떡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스무 개부터 백 개까지 원하는 수량으로 맛